중국판 좋은놈 나쁜놈 이상한 놈입니다. 이 남자들은 공짜로 여행하려고 달리는 기차에 갈고리를 걸었는데 기차가 출발하자마자 엄청난 충격과 함께 그와 동료들이 튕겨나가 버렸습니다.
뭐야 이건?
하지만 몇 푼 아끼려고 이 네 남자들은 멈추지 않고 있는 힘껏 달리기 시작했죠. 결국 그들은 성공을 하는 듯했죠. 한편 감옥에서 탈출한 두 죄수 부자는 철로에 도착했는데 둘 다 손목에 쇠사슬이 채워져 있었고 이걸 끊으려고 기발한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. 그때 선로 옆 덤불 속에 숨어있던 홍금보 닮은 남자가 이들을 보고 소리쳤습니다. 여기서 빨리 도망가요. 안 그러면 법의 심판을 받을 거예요.
어?
알고 보니 이 남자는 선로 밑에 무려 오백 킬로그램의 화약을 숨겨놨는데 기차가 도착하는 순간 폭발시킬 계획이었던 겁니다.
뭐요?
하지만 부자는 이 말을 농담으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선로 위에 누워버렸죠. 그런데 아버지가 갑자기 깨달았습니다. 기차가 쇠사슬 위로 지나가면 자기들도 쇠사슬과 함께 끌려갈 거라는 걸 말이죠. 재빨리 자세를 바꿔서 쇠사슬만 선로 위에 올려놨습니다. 이 모습을 본 남자는 빡쳐서 기차가 다가오는 걸 보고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걸 깨닫고 즉시 폭탄 버튼을 눌러버렸습니다. 엄청난 폭발음과 함께 선로가 두 동강이 나버렸고 다행히 기차 기관사가 폭발 소리를 듣고 바로 비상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이 바람에 객실에 앉아있던 승객들이 여기저기로 심하게 넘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꽁차 타던 네 남자도 튕겨나갔죠. 최악은 부자였는데 쇠사슬이 기차 바퀴 밑에 끼어버린 겁니다. 둘은 다시 붙잡혀서 바로 감옥으로 잡혀들 들어갔죠. 여러분, 공짜가 이렇게나 무섭습니다. 근데 누가 좋은 놈이죠?